안녕하세요. 제이디드월드입니다. CPI 지수가 9.1%가 나왔습니다. 바이든 할아버지는 도대체 무엇을 하는 것일까요? 그렇지만 이미 나스닥이 굉장히 많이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이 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루시드 역시나 플러스로 마감을 하였고 19.5불, 20불 지금 아직까지는 통과를 못하고 있는 상태가 아닙니까? 생각보다 잘 버티고 있다. 생각보다 전기차 섹터들이 이제는 반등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평소 같았으면 9.1 이런 숫자가 나오면 굉장히 큰 낙폭이 나와야겠지만 이미 두들겨 맞을 대로 맞은 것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지금 루시드의 valuation이 나쁜 것일까요? 어떤 분들은 지금 너무 고평가다, 어떤 분들은 지금 저평가다. 의견들은 계속해서 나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루시드 에어 차량을 두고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될, 관심을 가져야 될 이유들은 여러가지 팩트들은 굉장히 많다라는 점이고, 루시드의 소프트웨어는 계속해서 업그레이드가 끊임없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루시드가 하드웨어적인 부분, 배터리 기술력 이런 데서 칭찬을 많이 받지만 결국 루시드가 가야 할 길은 소프트웨어입니다. 루시드는 소프트웨어의 강점을 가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루시드가 노리는 것은 connected car가 아닐까요? 그리고 에릭 바 형께서 원더박스 이번에 테크 토크 같은 경우에는 미국 형들한테 그렇게 관심이 없습니다. 아무래도 미국 형들이나 한국 형들이나 이런 기술적인 부분보다는 주가가 1불 올라가냐 1불 떨어지냐 이런 것들을 더욱더 좋아하는 것이 다수의 대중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루시드 공장에서 배터리가 불이 났다라는 이제 기사가 떴는데 전기차 스타트업들은 다들 한 번씩 겪어 나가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자율주행의 핵심 인물, 실질적으로 테슬라의 자율주행을 이끌어왔던 카파시 형께서 테슬라를 떠난다라고 말합니다. 아마도 수많은 빅테크 기업들, 자율주행 기업들이 이 형을 고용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달려들지 않을까요? 어쨌든 루시드는 지금 잘 버티고 있고 기업적인 측면에서 잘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루시드의 사우디아라비아 공장은 모든 것은 예정대로 진행 중입니다. 내년이면 루시드 에어 차량을 사우디 공장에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리비안 역시나 오히려 2%가량이 올라가면서 30불을 지켜내는 모습을 보여줬고, 보시는 것처럼 전기차 기업들이 생각보다 잘 버티고 있다. 이제는 전기차 섹터들이 바닥을 찍지 않았나. 그리고 현재 많은 분들께서는 리비안 ten bagger 10배 가능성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리비안 주식을 사야 할 5가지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지금 전기차 시장 섹터를 테슬라가 치고 나가는 가운데 이 픽업 트럭 시장 같은 경우에는 리더 자체가 없습니다. 그리고 리비안이 이 픽업 트럭 시장의 first mover이고 현재 북미 시장에서 전기 트럭에 대한 수요는 굉장히 강력합니다. 거기에다가 이미 리비안은 브랜드 인지도를 굉장히 높게 쌓아 올리고 있으면서 강력한 기술력과 그 다음에 지금 제품에 대한 칭찬이 아주 많습니다. 세 번째 이유가 굉장히 강력한 이유인데 예약 판매 대수가 굉장히 높은 점입니다. 다른 전기차 스타트업들과 비교를 해도 굉장히 높은 수치이고 이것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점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아마존과의 파트너십입니다. AWS와 아마존의 delivery van. 결국 이런 것들이 리비안이 상용차 시장의 플랫폼이 될 수 있도록 완성을 시키는 요인이 아니겠습니까? 마지막으로는 강력한 밸런스 시트, 돈이 굉장히 많다. 현재 경제가 안 좋다, 침체기다 말들이 많지만 리비안은 그 모든 것들을 버티고 확장을 해나갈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 섹터가 어쨌든 원자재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 그런 것들이 하반기가 되면 꺾일 것이다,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으면서 최근에는 팀쿡 형께서 리비안을 타면서 애플카 이거 혹시 리비안과 연결되는 것이 아닐까, 이러한 많은 기대들 역시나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리비안 같은 경우에는 조직을 재정비하면서 사무직 직원들을 잘라 나가고 있고, 현재 리비안 같은 현금 부자 기업들도 돈을 삭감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노력을 하는 것을 보면 돈이 없는 전기차 스타트업들은 정말로 힘든 상태일 것입니다. 어쨌든 최근에 월마트 카누딜, 아마존 이제 리비안의 delivery van, 결국에는 리테일 업체들은 전기차를 구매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가지 않나. 전기차 시대는 오고 있습니다. 현재 리비안이 집중하는 R1S, R1T에 이어서 많은 사랑을 받기를 바라겠습니다. 현재 미국 증시는 계속해서 불안한 가운데 나스닥이 어느 정도 방어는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서학개미들의 불안감은 여전하고 이제는 배당주로 몰려가고 있는 상태입니다.